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레고 마인크래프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무슨 크래퍼인가 크래프인가 모르겠지만 그 크래퍼가 지금 갑옷을 아니 갑옷이 그 헬멧을 쓰고 있어요. 이건 촛불이에요. 이것도 이것은 이것도 촛불이에요. 자, 잠시만요. <coughs> 네, 이제 어 여기 이렇게 다 폭발시켰어요. 그래는 왜 자꾸 하는 건가요? 자, 또다시 폭발을 해줬네요. 이렇게 블럭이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이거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다 사세요. 이거 이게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있어요. 어, 촛불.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촛불이에요. 이건 촛불을 끄기 위해 크래퍼가, 에이씨, 잠시만요. 크래퍼가 이야 뜨라. 촛불을 끄기 위해서 크래퍼가 달려가 으이씨 껐어요. 근데 갑자기 얘가 쓰러졌어요. 다시 꽂아줄게요. 이야, 꽂아줘라. 아이코! 자, 잠시만요. 자, 오늘은 이쪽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